꾸꾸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긍정확언 외친 지 130일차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사이토 다카시님의 인류의 조건이라는 책에서요, 리듬이 몸에 스미게 하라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짧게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리듬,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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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가, 이게 리듬인데요. 죄송합니다. 네, 이 책에서 이 이야기를 해요. 귀에 익숙하지 않은 리듬이나 템포의 곡을 처음 들었을 때는 낯선 위화감이 먼저 든다. 하지만 몇 번 반복해서 듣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몸이 그 리듬과 템포를 받아들이는 경험을 해본 일이 있을 것이다. 더 나아가 적극적으로 그 곡의 리듬과 템포를 즐기게 되면 자신의 몸속에 해당 리듬이나 템포가 하나의 기술로 자리 잡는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처음 곡을 들어본 경험 있으실까요? 물론 많겠죠? 저도 요즘에 케이팝들이 되게 쏟아져 나오는데 유명 아이돌 그룹에 이렇게 신곡이 나온 것들을 한번 들어보면은 에? 얘 뭔 노래지? 처음에는 되게 낯선 그 위화감 때문에 뭔 노래지? 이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해요. 저도 이제 출장 가는 일들이 좀 잦아가지고요. 이제 신나는 노래, 아이돌 노래 막 들으면서 잠을 깨곤 하는데 처음 듣는 노래는 이게 너무 낯설더라고요. 그런데 이게요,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듣다 보면요, 그 박자와 리듬이 머릿속에 점점점 익숙해지고 새겨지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요, 제가 그 곡의 리듬을 타고 있어요. 이제 어느새 내가 그 리듬을 기억해가지고 리듬을 타고 있고, 나중에는 노래도 따라 부르고 있고요. 나중에는 그 리듬에 맞춰서 몸을 흔들면서 뭔가 조금 뮤직비디오에서 춤을 봤다면은 좀 이렇게 유명한 춤 같은 거 조금 이렇게 우후 이렇게 따라하기도 하고 <laughs> 또는 내가 그 리듬에 맞는 이렇게 춤을 이렇게, 제가 몸치여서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꾸며가지고 와서도 그 박자를 즐기면서 타고 있는 저를 보게 돼요. 그러면서 이 책의 내용을 또 읽으면서도 그 생각을 한 게, 이게 노래에만 국한된 게 아니다. 우리 생체 리듬도 동일하다라는 또 생각이 들었는데요. 처음에는요, 제가 뭔가 생활 패턴을 바꾸면은 굉장히 낯설고 위화감이 들어서 어려워요. 부지런하지 않던 사람이 갑자기 부지런해져 봐야지, 아니면은 나의 삶의 패턴을 또 제대로 이번에 좀 바른 생활 패턴으로 <laughs> 한번 나아가 봐야겠다라고 결심해도요, 그게 정말 쉽지 않단 말이에요. 막상 결심하고 그 다음날 포기해버리기도 하죠. 그런데 이게 한두 번 계속 반복하다 보면요, 이제는요, 내가 그 생체 리듬을 타기 시작해요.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점점 내 몸이 그 흐름에 맞춰가면서 좀 익숙해지고, 그게 나중에는 반복되고 반복되면은 오히려 내가 그 리듬을 즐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책의 마지막에서도 아까 제가 읽어드린 부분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적극적으로 그 곡의 리듬과 템포를 즐기게 되면 자신의 몸속에 해당 리듬이나 템포가 하나의 기술로 자리 잡는다고 해요. 내가 이제는 즐겁게 그 리듬, 생체 리듬, 아니면 나의 삶의 리듬, 아니면 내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그 리듬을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하고 내가 그 리듬을 즐기게 된다면요, 이제는 그게 내 기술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생체 리듬, 뭔가 내가 부지런한 삶의 습관으로 계속 반복해서 그거를 잡고 즐길 줄 알게 되면은 그게 이제 나의 기술로 하나 자리매김한다는 거죠. 이거는 그런 부지런한 삶의 습관도 포함되지만 전 일을 하는 데에서도 나만의 한번 그 일의 패턴과 리듬을 찾아서 내가 그 일을 즐길 줄 알고 그 일의 리듬과 박자를 한번 타면서 일을 즐겨보기도 해야겠다. 또 이런 생각도 좀 확장해서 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리듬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뭔가 음악을 듣는 데에 있어서도 이런 게 리듬이 있지만 이제 나의 생활 방식과 내가 일하는 것에 있어서 리듬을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다. 그리고 내가 그 리듬을 한번 즐길 줄 아는, <laughs> 내 삶을 즐길 줄 아는, 내 삶의 박자를 탈 줄 아는 그런 삶을 살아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여러분들의 리듬이 있으신가요? 없으시다면 여러분들도 한번 여러분들의 리듬을 찾고 그 리듬을 타고 삶을 즐길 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못난 몸치 같은 댄스는 기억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네, 오늘의 긍정확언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오늘 첫 번째, 나는 오늘도 말을 이쁘게 한다. 내가 하고자 하는 요구를 알고 욕구로 말을 하지 않도록 한다. 나로 인해 삭막한 대화가 편안하게 바뀌게 만들 수 있다. 두 번째, 나는 오늘도 될 이유를 찾는다. 이 세상에 안 되는 건 없다. 나는 뭐든 할 수 있다. 세 번째, 나는 감정의 지배자이다. 내 감정의 주인은 나다. 내 감정을 함부로 남에게 드러내지 않을 자신이 있다. 네 번째, 나는 팀원들에게 존경받는 리더이다. 내가 멋지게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팀원들에게 동기부여를 줄 수 있다. 다섯 번째, 나는 다른 사람들과 눈으로 대화한다. 나는 상대방과의 눈싸움에서 이길 자신이 있다. 여섯 번째, 나는 올해 원하는 자격증을 취득해 실력을 쌓아 올린다. 실력 있는 사람 되어 세상을 바꾼다. 네, 그러면은 네, 리듬이 몸에 스미게 또 저만의 리듬을 찾고 저만의 리듬을 타는 그런 꾸꾸가 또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러분 또 만나요. 저도 긍정확언 찍는 시간에 리듬을 좀 한번 규칙적으로 <laughs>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간이 아침일지 밤일지는 좀 잘 모르겠지만 한번 그 리듬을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À bientôt.